우리말 아리아리!
아리아리! 안녕하세요. 문어발이 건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재밌게입니다.
새말이 나왔어요.
네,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습니까?
아, 기대하십시오. <laughs>
이거는 한글문화연대에서 만드는 새말은 아니고요.
네.
국립국어원에서 네, 저희가 이런 걸 한번 만들어봐라 라고 제안을 하죠.
<laughs>
그러면 국립국어원에서 째까닥 덜카닥 만들어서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걸 조사를 해가지고 그중에 괜찮은 것들만 발표를 하는데 뭐, 뭐, 뭐 말이 많을 때도 있어요.
네.
그죠? 음.
음, 새말이라서 새로 나온, 그러니까 우리말이 새로 나오기도 하지만 그 말 자체가 새로 나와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네네, 외국어 신조어가 많아, 많아서 이 자체 처음 들어보는 말이다라고 하는 것들도 많으실 겁니다.
음, 주로 이제 외국어 신조어들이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이제 어디서 갑자기 이걸 확 쓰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일찍 일찍 만들어 놔야 되는 거죠, 미리.
네. 네. <laughs> 네. 미리 만들어 놓는.
맞습니다.
네. 좀 어려워요. 잘 들어보세요.
네. 네.
프롭테크.
프롭테크.
네.
테크는 기술일 것 같고, prop이 뭘까요?
네.
Prop.
제가 이 prop 원어를 미처 못 찾아보고 왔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하지만 자막으로 아마.
네.
<laughs> 네.
<laughs> 아, 방송 너무 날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이 prop은요, 부동산 거래나 관리와 같은 부동산 산업에 사용되는 거대 자료, 흔히 말하는 빅데이터, 아, 그런 인공지능, 암호화폐, 이런 정보 산업 기술을 뜻한답니다.
네. 네. 아. 네. 음. 음. 네. 네. 아, 프롭테크가 그 prop이 제, 제가 추측컨대는 property, 자산.
네. 네. 네네. 거기 앞쪽만 따서.
예, P R O P E R T Y, 그 property에 P R O P를 따가지고 그 다음에 테크를 붙여서 재테크 할 때 그 테크, 이거 아닐까?
네. 했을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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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제가 안 찾아오, 아, 그 찾지 않고서요.
자산관리. 네.
퀴즈처럼 낼게요. 맞춰보세요.
<laughs> 저의 외국어 실력이 그렇게 어, 젊을 때 같지 않아가지고, 예.
<laughs> 네. <laughs> 주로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으로 부동산 거래나 부동산 임대 관리를 수행하는 것을 또 가리키는 말이랍니다.
음, 그런 쪽으로 핀테크 뭐 이런 그런 말들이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것을 가리키는 말. 네. 맞, 그쵸, 그쵸, 그쵸.
예.
네.
프롭테크, 핀테크를 많이 썼으니까 거기서 이제 프롭테크 쪽으로 경제 용어에서 이렇게 갔을 것 같으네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말이 좀 길어요. 프롭테크 하면은 우리 글자로 쓰면 네 글자잖아요.
네네,
네. 그런데 우리 말로 바꾼 거는 좀 이해를 더 잘 하기 위해서 부동산 정보 기술.
음, 네. 아, 부동산 정보 기술.
네, 이렇게 바꿨습니다.
음, 음, 부동산 정보 기술, 부동산 정보에 관련된 기술들.
네.
그렇죠?
부동산 정보도 그렇지만 저 부동산에 관련해서 정보기술, 아이티라고 흔히 말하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접목한 것이다.
아, 부동산에 관련된 정보기술. 예, 예, 예. 그렇죠. 음, 그러네요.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중심이겠네요.
네.
부동산 정보 기술.
네.
좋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이 프롭테크라는 말이 아직 많이 퍼지진 않았는데 또 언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언제 이렇게 누가 탁 써가지고 탁 말하면서 이렇게 딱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나올지도 몰라요.
음, 예. 네. 음, 제 생각에는 이제 이게 부동산 관리가 그냥 부동산 관리로만 끝나 자, 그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정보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세금하고 또 관계되잖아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재산세 요새 뭐 이제 아 재산세 구억 원 미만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뭐 또 뭐 종부세 어쩌고 이렇게 나오니까 아마 나중에는 이 prop에다가 tax 합쳐가지고 prop tax tech를 다 합쳐서 뭐라고 부를까?
네. 종합부동산세 뭐 어쩌고. 네. 프롭텍스. <laughs> 프롭테테.
<laughs> 프롭텍 tech으로 갈게 되려나?
<laughs>
어, 그런 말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부동산에 관련된 이런 정보 기술을 다 일컫는 말.
음.
부동산 정보 기술.
부동산 정보기술.
네. 프롭테크 잊어버리셔도 됩니다.
그렇죠.
부동산 정보 기술 이 말을 훨씬 더 많이 쓰면 되죠.
음, 그렇죠. 네.
네.
또 다음 새말?
네. 이, 이 말은 프롭테크가 나오기 이전 바로 앞에 어, 발표했던 말인데요.
네네. 네.
어, 버블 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버블 매트?
맵, 지도라는 맵.
맵. 지도 맵.
네.
버블은 풍선이잖아요.
버블은 풍선, 거품, 예, 동글동글한 이런 거품 같은 걸 말하는 거잖아요.
풍선. 거품. 네. 네. 네.
그러면 맵은 지도예요.
지도.
네.
뭐죠, 이게? 네.
흔히 우리 그 뭐죠? 어, 이 무슨 뭔가를 생각해내고 어, 그 아이 그 아이디어를 쏟아내서 아니면 뭔가 연결한 정보를 연결해가지고 선으로 찍어서 동그라미 딱 끊, 끊는 거 무슨 맵이라고 하잖아요.
네. 네. 마인드맵.
아, 저는 그걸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로 바꾼 말, 새 말이 뭐냐면 주제 그물이에요.
아, 그래요? 네. 주제 그물.
네. 마인드맵하고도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우리 하다 보면 이렇게 막 연, 연결을 하고 동그랗게 이렇게 쓰고 뭐 이런 거를 하잖아요.
음. 아, 근데 아, 이건 그러면은 좀 그런 뭐 새로운 그 학술적인 장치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 그런 용어네요.
마인드맵처럼. 네. 네. 네.
버블 맵 어, 또는 뭐 사업이나 이런 데서.
그럴 수도 있죠. 요즘 빅데이터 흔히 말하는 그런 거대 자료를 나타낼 때 왜 사람들이 인터넷에서 많이 말했던 말들을 쫙 수집해가지고 그 말들을 가지고서 연관성을 따져가지고 본다 이럴 때 이 말 이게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느냐 이걸 나타내고 혹은 뭐 용어 그 사전 같은 데서도 보면 유의어냐 반대어냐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릴 때 동그라미에서 쭉쭉 끼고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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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네네. 맞아요. 그거 있었어요. 예.
그런 것 그런 것들에서도 쓰이는 걸로 어, 제, 저는 어, 생각을 합니다.
아. 음.
네. 주제어를, 예, 그래서 주제어를 중심으로 여러 가지 정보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속성을 나타내는 방법이다.
주제금을. 음.
이래요.
음.
물론 버블 맵이 그거랑 또 다른 게 있을 수도 있- 있어요.
음.
쓰임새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버블 맵을 주제 그물이라는 말로 바꿨다.
음.
근데 발음이 조금 입에 안, 안 붙어요. 말하는 거는 제 생각에는 주제 그물. 그거 네.
주제 그물.
그 좀 안 붙긴 해요.
야, 이게 참.
<laughs> 네.
그래요. 이게 쉽지 않아요. 그물.
그물.
그물이 그리고 참 우리 이게 왜 그물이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잘 적, 그 뭐, 뭐랄까.
네.
이게 잘 안착이 안 될까?
네.
그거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네트는 잘 되는데 <laughs> 그물이 안 돼.
어쨌거나. 그러게 <laughs> 네트는 잘 되는데 그물이 좀 어려워.
<laughs> 네.
아, 이 사람들이 왜 그런지 모르겠고.
네.
자, 어쨌든 우리 오늘 두 개의 새말을 익혀봤습니다.
네. 네.
하나는 버블 맵, 버블 맵 주제 그물이었고, 그걸 주제 그물 하시면 되고, 저는 거꾸로 해요, 늘 이렇게.
부동산. 네.
모르셨구나.
네.
하나는 프롭테크, 요거는 부동산 관련된 정보기술, 부동산 정보기술로 그렇게 어, 말을 다듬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네.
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